저와 여러분들이 하는 이 말 한마디가 얼마나 소중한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그리고 내가 하는 말 한마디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그렇게 말을 하게 되어지는 것은 너희 생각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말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보여줄 수 없기 때문에 우리 말을 하도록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실 말이 필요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속을 아십니다. 아멘. 제 속을 아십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과 제게 우리의 마음을 서로 고백해 줄 수 있도록, 하나님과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기 위하여서 여러분들에게 말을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바로 우리가 보는 것은 내 생각에서 나오고, 그러나 그 생각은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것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은 어디를 중심을 해서 말하고 있는가를 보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정말 주님의 자녀로 생각하는지, 주님께서 세우신 아들로 생각하는지, 그러므로 그 말을 통하여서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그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이 인격자인지 인격자가 아닌지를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내가 하는 말 한마디로 인하여서 살리기도 합니다. 내가 하는 말 한마디도 죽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 한마디가 얼마나 소중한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뒤에 부분에서 제가 성경 가운데 가장 무서워하는 것은 너희가 이 세상에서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마지막 날에 그 말에 대하여 그 말에 대하여 심판하리라, 신문하리라. 내가 장난삼아 지나가는 말이었지만 주님께서 그 말에 대해서 신문하신다니까요. 예수님 신문하신다니까요. 심판하신다니까요. 여러분 정말 심판한다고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언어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주님이 계신다고 우리가 믿는다면 아내에게 내가 그렇게 말해도 됩니까? 남편에게 그렇게 말해도 됩니까? 자녀에게 더더구나 그렇게 말해도 됩니까? 우리가 말 한마디 얼마나 소중하냐? 우리 예수님께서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제가 누렸던 이 거룩한 행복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